새벽녘 작은 마을의 오래된 한옥. 툇마루에 앉은 은희는 차가운 찻잔을 손에 쥐고 있습니다. 아직 잠들지 못한 그녀, 눈은 논밭을 향해 있습니다. 안개가 스며들고 어디선가 새가 지저귀입니다. 바람은 차갑게 그녀의 뺨을 스칩니다. 은희의 마음은 그보다 더 무겁습니다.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나? 그녀는 속으로 중얼거립니다. 아이들을 위해 부모로서 언제까지 이렇게 애써야 하는 걸까? 은희의 이야기는 어쩌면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부모라는 이름 아래 끝없는 책임과 사랑. 하지만 그 무게에 짓눌려 삶을 잃어버린 이들. 그들은 얼마나 많을까요? 오늘 우리는 은희의 여정을 따라갑니다. 한 가지 질문을 던져봅니다. 부모 노릇 언제까지 해야 하나요? 불교의 지혜와 따뜻한 통찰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은희는 57, 평생 이 마을에서 살아왔습니다. 그녀의 집은 한때 따뜻한 온기로 가득했죠. 두 아들 민준과 지훈이 어릴 적 부엌에선 된장찌개 냄새가 퍼졌습니다. 거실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울렸죠. 은희는 그 시절을 떠올리며 미소 짓습니다. 민준이 자전거를 처음 탔던 날, 지훈이 학교에서 받아온 그림을 자랑하던 순간들. 하지만 그 기억들은 이제 안개처럼 희미합니다. 민준은 33, 서울에서 프리랜서로 삽니다. 지훈은 28, 대학원에서 논문을 붙잡고 있죠. 은희의 마음은 여전히 아이들 곁에 묶여 있습니다. 민준이 서울로 떠난 뒤 은희는 돈을 붙였습니다. 서울 물가가 비싸니까 이거라도 보태야지. 그녀는 그렇게 중얼거리며 적금을 깼습니다. 노후를 위한 꿈을 하나씩 접었죠. 지훈에게는 논문 스트레스를 덜어주겠다며 비싼 학원비를 대줬습니다. 은희의 손은 점점 거칠어졌습니다. 눈가엔 주름이 깊어졌죠. 하지만 아이들은 여전히 엄마를 찾았습니다. 민주는 전화로 말했습니다. 엄마, 이번 달 좀 힘들어서 5만 원만 보내줄 수 있어? 지훈은 말없이 밑반찬을 받아갔죠. 은희가 챙겨준 반찬통을 들고 그는 조용히 집을 나섰습니다. 은희는 한 번도 그걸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부모란 원래 그런 거지. 그녀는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하지만 밤이 되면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어느 날 낡은 나무 문틀에 기대 서서 은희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별이 드문드문 떠있는 하늘 아래 그녀는 생각했습니다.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하나? 내 인생은 어디로 간 걸까? 거울 속 그녀의 얼굴은 달라져 있었습니다. 젊은 엄마의 모습은 없었습니다.
흰머리가 늘었고 어깨는 내려앉았죠. 은희의 이야기는 특별한 게 아닙니다. 한국의 수많은 부모들이 그녀처럼 자녀를 위해 삶을 저당 잡힙니다. 통계에 따르면 부모의 70% 이상이 자녀가 성인이 된 후에도 지원을 멈추지 못합니다. 60대 부모 중 절반은 결혼 자금, 주거비를 댑니다. 이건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책임감이, 사랑이 때로는 덫이 됩니다. 우리를 무너뜨리는 덫이 되죠. 어느 가을 아침, 은희는 절로 향했습니다. 마을 뒷산 작은 절이 있는 곳. 그녀는 늘 그곳에서 위안을 얻었습니다. 절 마당엔 느티나무가 서 있죠. 나뭇잎 사이로 햇살이 부서졌습니다. 스님은 느티나무 아래 은희를 기다렸습니다. 스님, 왜 이렇게 마음이 무거운 걸까요? 은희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스님은 부드럽게 미소 지었습니다. 은희 씨, 마음의 무게는 내려놓지 못한 것들. 그건 집착일 수도, 사랑이라고 믿는 집착일 수도. 은희는 그 말을 듣고 멍해졌습니다. 집착이라니 사랑이 잘못된 걸까? 그녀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스님은 잔잔한 목소리로 이어갔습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집착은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하지만 소중한 것에 너무 얽매이면 그건 고통의 씨앗이 됩니다. 은희 씨의 마음은 아이들을 위한 사랑으로 가득. 하지만 그 사랑이 믿음으로 변했죠. 내가 아니면 안 된다 라는 믿음. 은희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민준이 돈을 달라고 할 때마다, 지훈이 논문 때문에 힘들어할 때마다 내가 도와주지 않으면 무너질 거야. 스님은 은희의 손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아이들이 스스로 길을 찾도록 내버려두면 그들이 정말 무너질까요? 그건 아이들을 믿지 못하는 마음일 수도, 어쩌면 자신을 믿지 못하는 마음일지도. 불교의 무아 사상은 나를 내려놓으라고 합니다. 우리는 모두 연결되어 있지만 각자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부모가 자녀의 삶까지 짊어지려 하면 그건 자연의 흐름을 거스르는 일입니다. 은희는 스님의 말을 곱씹었습니다. 절을 나오는 그녀의 발걸음은 무거웠지만 느티나무 잎이 바람에 흔들리는 소리, 그 소리가 마음을 달래줬습니다. 며칠 뒤 은희는 어머니를 떠올렸습니다. 민준과 지훈의 외할머니. 그녀는 평생 자식들을 위해 바쳤죠. 은희가 결혼할 때 폐물을 팔았습니다. 혼수비를 마련해줬죠. 나는 괜찮아. 너희가 잘 되면 그걸로 됐다. 어머니는 늘 그렇게 말했지만 은희는 그 말이 슬펐습니다. 어머니는 자신의 꿈을 펼치지 못했죠. 세상을 떠나기 전까지.
은희는 어머니의 삶을 떠올리며 깨달았습니다. 나도 똑같은 길을 걷고 있구나. 민준과 지훈이 부모의 희생을 짐으로 느끼길 은희는 원치 않았습니다. 내가 모든 걸 해주는 게 정말 아이들을 위한 걸까? 아니면 내가 역할을 놓지 못하는 걸까? 불교의 연기 사상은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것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 하지만 그 연결은 얽매임이 아니라 자유로움 속에서 존재해야 한다. 은희는 아이들을 사랑하지만 그 사랑이 아이들을 자유롭게 해야 한다. 그녀는 서서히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은희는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민준과 지훈을 불렀습니다. 오래된 식탁 위 된장찌개 대신 따뜻한 차 한 잔이 놓여 있었습니다. 얘들아, 엄마 이제 좀 쉬고 싶어. 은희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너희도 이제 너희 길을 찾아가야 해. 민준은 당황하며 어색하게 웃었습니다. 엄마, 갑자기 왜 그래? 지훈은 말없이 은희의 손을 잡았죠. 은희는 눈물이 날 것 같았지만 꾹 참고 말을 이어갔습니다. 민준아, 지훈아, 엄마는 너희를 사랑해. 하지만 너희도 너희 인생을 살아야 해. 그 순간 식탁 위 차 향기가 퍼졌습니다. 은희는 단호하게 첫 번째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민준에게 더 이상 용돈을 보내지 않기로. 대신 예산 앱을 추천해줬죠. 민준아, 너도 이제 33이야. 엄마 믿고 너 자신을 믿어보렴. 민준은 처음엔 투덜거렸습니다. 하지만 은희는 미소로 그를 다독였죠. 지훈에게는 밑반찬을 줄였습니다. 대신 함께 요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훈은 서툴렀지만 김치를 담그며 웃었죠. 은희는 아이들이 자립하도록 작은 발걸음을 내딛게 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도 만들었습니다. 동네 도서관 그림 그리기 모임에 가입했죠. 붓을 드는 손은 어색했지만 캔버스에 붉은 노을을 그리며 은희는 오랜만에 웃음이 나왔습니다. 나도 내 인생을 살아도 괜찮구나. 그녀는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림 모임에서 새 친구를 만났습니다. 마을 카페를 운영하는 수진. 은희보다 몇 살 많은 늘 밝게 웃는 여성이었죠. 수진은 은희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나도 예전엔 딸아이 때문에 밤잠을 못 잤어. 하지만 내가 행복해야 아이도 행복하더라. 수진은 딸이 20살이 되던 해 카페를 열고 꿈을 펼쳤습니다. 그녀의 딸은 이제 독립해 살아가죠. 수진의 이야기는 은희에게 큰 힘이 됐습니다. 수진의 카페에 들를 때마다 은희는 새로운 꿈을 꿨습니다. 작은 화실을 열고 아이들에게 그림을 가르치고 싶었습니다. 그 꿈은 아직 작았지만 은희의 가슴을 따뜻하게 채웠습니다. 은희의 변화는 민준과 지훈에게도 퍼졌습니다. 민준은 프리랜서 일을 정리하고 작은 스타트업에 취직했습니다. 처음엔 힘들었지만 그는 전화로 말했죠. 엄마, 나 이제 좀 알겠어. 내가 해낼 수 있을 것 같아. 지훈은 논문을 끝냈고 출판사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습니다. 지훈은 은희와 저녁을 먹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나 이제 밑반찬 없어도 괜찮아. 근데 가끔 같이 밥 먹자. 은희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은희는 불교 명상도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툇마루에 앉아서 숨을 고르며 마음을 다스렸죠. 지금 이 순간 나는 여기 있다. 그녀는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명상은 집착을 내려놓는 법을 가르쳐 줬습니다. 아이들의 삶, 자신의 삶, 모든 것이 흘러간다는 걸 받아들이자 은희의 마음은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여러분도 은희처럼 내려놓기를 시작하고 싶다면 몇 가지 방법을 시도해 보세요. 먼저 작은 경계부터 설정하세요. 자녀에게 모든 걸 해주지 마세요. 스스로 해보라고 격려하세요. 경제적 지원을 점차 줄이고 문제를 해결하도록 대화를 유도해 보세요. 다음으로 자신의 삶을 찾아보세요. 그림, 요가, 등산, 책 읽기. 당신의 마음을 채울 무언가를 찾으세요. 또 명상으로 마음을 다스리세요. 하루 5분 숨을 고르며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가족과 솔직한 대화를 나누세요. 나는 너를 사랑하지만 나도 내 삶이 필요해. 이 말은 이기적인 게 아닙니다. 은희는 이제 아침마다 툇마루에 앉습니다. 손에 든 찻잔은 따뜻합니다. 논밭엔 여전히 안개가 끼지만 은희의 마음은 가볍습니다. 민주는 자신의 일을 찾았고 지우는 스스로 밥을 짓기 시작했죠. 은희는 여전히 아이들을 사랑합니다. 하지만 그 사랑은 더 이상 무겁지 않습니다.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부모 노릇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어느 날 은희는 느티나무 아래서 스님을 만났습니다. 스님, 저 이제 좀 알 것 같아요. 은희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아이들을 사랑하는 건 그들을 놓아주는 거더라고요. 스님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은희 씨, 그게 바로 자유로운 사랑입니다. 이제 자신을 사랑할 차례예요. 은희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 바람에 흔들리는 논을 바라봤습니다. 나도 이제 내 길을 걸어가야지. 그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그 순간 발걸음은 가벼웠습니다. 햇살이 어깨를 감싸고 멀리 새가 지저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여러분, 부모라는 이름은 영원히 함께합니다. 하지만 그 이름이 우리를 짓누르지 않도록 내려놓는 용기를 가져보세요. 불교의 가르침처럼 모든 것은 흘러갑니다. 아이들의 삶도 우리의 삶도 그 흐름 속에서 우리는 자유롭게 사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무엇을 내려놓고 싶으신가요? 어떤 새로운 시작을 꿈꾸고 계신가요? 마음속 이야기를 떠올리며 은희처럼 한 걸음 내디뎌 보세요. 그 길 끝에 더 가벼운 마음이 기다립니다.